주님이 안면마비를 고치셨어요.
할렐루야. 아멘.
앞에 계신 성도님은요, 아드님이 계시는데 아드님이 갑자기 쓰러지셔가지고요, 그 아드님이 쓰러졌다는 소식 때문에 엄마가 같이 쓰러지신 거예요. 그래서 그때 이후로 얼굴에 안면에 마비가 와서 이 입술이요, 입이요, 이렇게 딱 봤을 때 45도로 이렇게 휘어질 정도로 굉장히 심하셨고요. 한쪽 눈이 지금 오른쪽인데요, 오른쪽 눈이 눈의 크기가 양쪽이 달라질 정도로 이 마비가 되셔서 눈이 감기지가 않으셨어요. 근데 주님이 한 3주 전에 그러셨는데 주님이 계속 지금 치유를 행하셔서 지금 보시다시피 얼굴에 이 입이 일자로 돌아오셨고요.
아멘.
아멘.
지금 눈도 감아봤는데 완전히 감기게 되셨습니다.
아멘.
아멘.
할렐루야.
주님이 특별히 무엇보다도 마음에 아드님, 사랑하는 아드님이 쓰러진 것 때문에 마음의 충격이 너무 크셨는데 주님이 마음에 평화를 주셨고요, 완전히 자유하게 해주셨습니다.
아멘.
한 가지 더 말씀드리면요, 아드님도 이 쓰러지셨다가 주님이 치유하셔서 지금은 온전히 회복되셨습니다.
아멘.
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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주님이 한 가정을 완전히 회복하신 주님의 이름을 찬양합니다.
아멘.
아멘. 할렐루야.